자꾸 뼈를 찌르고 위에 조직을 찌르고 너무 아파서 다시는 내 평생 이마 필러 맞지 않는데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가장 초보 의사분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딱 여기만 넣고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는 어떨 때는 시술을 안 해드리겠다. 이마 필러 맞고 너무 아파서 다시는 내 평생 이마 필러 맞지 않는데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이마 필러 안 아프게 <laughs> 맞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따라오세요. 자, 여기 성도 원장님 계신데요. 저는 이제 눈밑 필러 되게 유명하고요. 꽤 유명합니다. 그리고 성도 원장님은 뭐가 가장 자신 있으시죠?
저는 무조건 이마 필러를 제일 잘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마 필러가 왜 아플까요? 필러를 맞을 때 아픈 이유는 필러가 들어가는 그 층, 레이어를 잘 못 찾을 때가 많아요. 레이어를 잘 찾아서 스르륵 미끄러지듯이 잘 들어가면 되는데 자꾸 뼈를 찌르고 위에 조직을 찌르고 옆에 조직을 찌르고 막 당기고 이러니까 텐션이 걸리니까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마 필러를 안 아프게 하려면 제가 상표권을 가진 테크닉이 있어요. Crepe cake filler technique이라고 해서 더 정교한 시술을 하기 위한 필러 테크닉 방법이거든요. 요거를 이마에 이용할 때는 똑같이 레이어를 나누되 안 아픈 층을 잘 찾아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마 필러 어떻게 하죠?
보통 이마 필러는 뼈층, 가장 깊은 층에 박리를 해서 이제 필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보통.
근데 왜 아프냐면 그 박리를 할 때 뼈를 긁으면서 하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뭔가가 들어와서 뼈를 긁는다고 생각, 상상해 보세요. 굉장히 불쾌하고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뼈를 긁지 않고 진행하는 게 좋을 텐데 그렇다고 너무 얕게 진행을 하면 이마 필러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울퉁불퉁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깊게 들어가되 뼈는 긁지 않고 가장 아래쪽에 예쁘게 놔주면 많이 안 아프고 모양도 예쁘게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구멍을 내서요. 여기서 이만큼 커버하고 여기서 이만큼 커버하고 여기서 이만큼 커버하고요. 원장님은 어떻게 하시죠?
저는 약간은 누워서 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한 두 포인트 정도 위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깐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서 접근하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층을 잘 들어가느냐, 조직을 건들지 않고 잘 들어가느냐가 중요하지, 예전에 어떤 분들이 오셔서 다른 원장님이 이렇게 하던데 이러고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술 실력과 상관이 없으니까 그걸로 원장님들을 평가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이마 필러 하고 나서 이마 모양이 안 예쁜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나요?
가장 초보 의사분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만약에 여기 가운데가 꺼져 있어서 여기를 채워 넣고 싶다 하면은 딱 여기만 넣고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뭔가 주머니를 얹어 놓은 것 같이 되게 이질감이 들거든요.
그렇죠. 둥지그릇을 이렇게 푹 엎어놓은 것처럼 고기만 동그랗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너무 잘난 척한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여러분들도 거울을 나중에 한번 보세요. 거울을 보시면 이쪽에 막 혈관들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접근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 혈관 터트릴 것 같고 멍이 너무 크게 들 것 같고. 물론 저도 멍을 만듭니다. 이게 멍을 안 만들 수는 없어요, 시술을 하면서. 근데 시술 실력이 늘 만큼 확률이 매우 줄어들죠. 그래서 이 사이드까지도 예쁘게 잘 채워줘야 됩니다. 이런 부위까지도 예쁘게 잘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만 들어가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포인트가 있죠?
얼굴을 볼 때 이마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얼굴은 이마랑 관자 밑에까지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만 넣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관자 있는 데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이쁘게 이어지도록 같이 넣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런 땅콩형 얼굴을 가진 분들이 있죠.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 이마도 이렇게 꺼져 있고 관자도 이렇게 꺼져 있으면 만약에 이마만 시술을 하면 관자가 더 눈에 띄겠죠. 그리고 또 관자만 시술을 하면 이마가 더 눈에 띌 겁니다. 그래서 이마만 하러 왔어도 저는 어떨 때는 관자를 같이 하지 않으면 시술을 안 해드리겠다 그렇게 말씀드려요. 왜냐면 이마만 하면 원장님 관자가 더 꺼졌어요 이렇게 말씀들 하시거든요. 우리는 예뻐지기 위해서 시술을 하는 건데 이마는 예뻐졌지만 얼굴은 전체적으로 더, 더 안 예뻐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꼭 반드시 같이 해야 하는 경우가 꼭 있습니다. 이마 필러를 하실 때 이마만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을 가셨는데 원장님들이 관자나 이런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꼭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마 필러 안 아프게 잘 받는 방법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술할 때 원장님들께서 레이어를 잘 찾으면 시술이 아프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마 필러를 할 때는 이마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마 가운데와 이마 사이드, 그리고 더 확장해서 관자까지 같이 치료를 해줘야 결과적으로 예쁜 두상을 갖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잊지 마시고 이마 필러 받으러 가셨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먼저 언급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꿀팁 혼자 알지 마시고 친구분들한테 꼭 공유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